촛불 박태선. 오로지 자신의 몸을 태워야만 사명을 다하는 얄궂은 운명. 남을 위한 마음 조용히 빛으로 발하면서 자식 위해 기도하는 부모 마음도 들어주고 사업 잘 되라 빌고 비는 사장 마음도 알아주는 오직 남을 위해 태어나 남을 위해 살다가는 투철한 희생. 남 탓도 모르고 마치 자기 탓인 양 울어주면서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하는 너를 사랑한다. 너를 닮고 싶다.